안녕하세요.
설명에서 선생님이 둘째 딸이 중2인가 중1인가 보니까 자기 딸이
SYS 크루의 지오
연우.
이제 입시 뭐 수능 대비 과학 수학 지구지에서 하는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하나 찾았어요.
제이. 오늘은 저희가 보물찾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걸 하고 있었습니다.
관련된 학원 좀 알아봐 달라고 그러거든.
우와. 자, 저희
아.
열심히 잘하는
찾은 거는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나가는데 우리나라 내신 학원마다
이걸 놔줄게요.
아, 가리면 어떡해?
영재고가 좀 다원
가리면 어떡하긴
자, 3분 타이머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말고 말고 그런데 말고 내신
준비 시작.
하나 알려줘.
자, 지금부터 힌트 드리겠습니다.
내가 말하면 안 돼? 진짜 원장님 따라가.
3분, 1분마다. 자, 일단
야, 핸드폰은 내려놔.
현주 친구 다원 가더라고요. 다원이야.
다원이지.
아니, 나 1분마다 봐야 돼.
영재고나 그런 거 할 때는 다원. 근데 뭐 다 학교행 때는 어디 지금은 다원인 것 같더라고.
일단 진짜로 소파 옆에 있어.
내가 아, 저거 다 유명했구나.
약간 소파
근데 그래도
아!
오른
여기.
약간 메시지 치는 아주대에서 나와가지고 따로 하는 학원이 있더라고요.
썼어요,
작은 학원.
자, 2분 30초 됐을 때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지 그 경기도 걸리려고 다니더라고요. 그 자기 언니가 원래 영재고 준비하다가 언니는 영재고를 떨어지고 낙생고 낙생 전교 2등.
옆에?
없는데?
소파에 이쪽으로 기준을 봤을 때 이쪽.
근데 알고 보니까 동생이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왜 형제가 그러지?
야, 여기 없는데?
그 친구 말했잖아. 걔 영재고 떨어져가지고 낙생 가가지고 수시로 서울대 갔다고.
좀 더 자세히, 안 깊숙이 있는 곳에 좀 봐주세요.
근데 동생도 다 낙생 가가지고 서울대
깊숙이.
근데 전교 1등.
쌍으로 그 딸 둘이 서울대 의대로 수시로 낙생 가서 그 말이
어, 어.
Warmer!
되니?
It's getting warmer!
독했어.
근데 둘째는
뜨거워! 아니야, 너무, 아니야, 너무, 너무 차가워.
정시도 아니고 수시.
이번에도 수학 시험 치고 20분 치고 갔대.
차가워졌어. 아, 낙하산으로 떨어지고 있어. 아, 떨어지고 있어.
아, 그거는 수학도 안 돼.
어.
그거 일반 그 내가 아까
슈, 떨어지고 있다, 떨어지고 있어.
야, 연우야, 영상 잘 찍힌지 봐.
텔레비전 샤방에서 그거를 그 샤방송에 서울대 샤방송에 그
확인, 체크, 끝.
몇 분이야?
아니, 떨어졌어!
그런 게 하거든. 선생님 모셔가지고
떨어졌다고!
몇 분이야?
어떻게 공부했는지 뭐 근데 어떤 그 사람 강사 이름 뭐야?
끝났네?
서강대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있으면 진짜 영점 몇 프로만 10까지 그러니까 6,
나 이미 들려줬어. 오른쪽이라고. 끝났어, 얘들아! 아니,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니, 핸드폰 던지지 말자. 1분만 봐야 된다니까?
아니, 근데 키지 말라고.
10까지 10원까지 내리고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키면 볼 수 있어.
6까지 했는데 안 되면 7까지 만드는 단계가 한참 걸린대.
오, 2분 남았습니다, 2분.
자, 잠깐. 그럼 내가 힌트 한 개 더 줄게.
7까지 더 걸리면 또 8까지. 이게 보통 사람들이 그거라는 거야.
연아, 너가 좀 여기서 좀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만큼 많이 공부 많이 독서하고.
좀 차가운 데서 붙어 있어.
근데 그 엄마가 그랬대. 자기가 키워보니까 아, 둘째가 진짜 쉬워.
차가운
음.
둘째는 물리하고 수학밖에 안 해. 딴 건 다 짜. 딴 건 공부 안 해.
그 이번에 걔도
차가운데.
에어컨. 나 거기서 아까 샀어.
걔 동생 있다고 했잖아.
피제.
걔도 엄마한테 처음에 고등학교 가서 내신 점수 안 나오니까
저거 샀어.
이미 차가운 거라 말했다.
왜 쓸데없이 영재학원 시켰냐고 시간 낭비하냐고 엄마한테 그러더니
너도 알 거야. 아까 내가 간 곳이야.
응?
아까 지온이 안내로 간 곳이야.
친구가 멍청해. 과학 너무 수학은 너무 쉬운 거야. 걔한테는 수학이 수능이 일도 어려운 적이 없었던 거야.
지온이 안내로 나 그거 먹고 싶어. 어딨어?
그러니까 너무 쉬운 거지. 그러니까 지금 수능 수학
그래.
이제는 말야 괜찮은
힘들다는 거는 일반적인 애들인 거야.
일주일에 100문제밖에 안 하더라고.
사람이네 그래.
그건 노력으로 안 되는 거래.
그걸 노력으로 하려니까 애들이 정신병 걸리고.
차가운 거.
아, 그럼.
얼음.
그 요번에 만난 애가 목동 사는 애거든?
뭐? 저기가 생겼다고? 안 되잖아.
그 여자 같은 아파트래 언니. 오정태.
오정태.
어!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야, 너 목동인데 혹시 그 여자 그 뭐지?
어, 어, 어.
그 정보는 그래서 야, 그 여자 맨날 자기 헬스하는데 맨날 온대.
아, 진짜?
근데 그거 컨셉, 그 깔끔쟁이 컨셉인 것 같다고. 맨날 끝나고 자기도 사우나 가는데 그 사우나에 그 여자 항상 온대고 사우나 깔끔하지 않는데 그거 영상대로 그 사우나에 뭐 닦고 다 아니어야 되는데 아니라는 거야.
사왔어요? 아니냐?
그래서 컨셉인가 봐. 그래서
어머!
아, 짱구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
걔 안 그래도 동네 언니랑 그거 사가지고 전화 안 받던데?
효과 있어. 에, 바지도 벗겨지는데?
그 점 보는데, 점 보는데. 아,
근데 그 조카 걔도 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빨리 찾으세요.
어쨌든 해외 나갔다 와가지고 얘는 딸은 그거 하고 둘째는 지금 몇 년 외국 가서 몇 년 했는데 이제 입사생활 하잖아.
야, 우리 이거 어때? 야, 우리 셀카로 올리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얘는 그래도 입사생활 별로 안 해본 거야.
나는 이렇게 누워 있고 너네 여기 이렇게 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애가 그렇게 힘든 수밖에 없지.
너 그렇게 있고 그다음에 제인이가 여기 위에 하나 있는 건 어때?
사실은 입사만 하면 얼굴 닦잖아. 근데 얘는 지금 그게 힘든 거야.
난 이거 할래.
근데 자기 동생도
나 그냥
아, 잠깐만.
목동을 하는데 목동을 하는데
너는 이러고 있어. 봐봐, 너 이러고 있고 쟤는 발로 발가락
아니야, 나 이러고
목동이 조금 더 발렸대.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가 중1인데 또 다 맞대.
있을래. 오케이.
시간 다 했습니다, 여러분.
아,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너무 발려. 영향을 본 거야. 그러니까
우와.
자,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식이면,
안녕.
다음 3화에 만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사실
바이.
자, 쿠키 영상에서 볼게요.
내가 영어 첫째였으면 번호를 줄줄이기도 하고 내 성격을 알고 나는 뭐 평소 기억도 안 나고 그런 게 얘는 기억도 안 되는.
아, 잠깐만. I'm on the next level. Yeah. 비켜봐, 나 할래. 쿠키 쿠키.
사실 근데 요번에 너무 좀 후회해서 얘기하더라고.
아, 비켜봐, 나 하고 싶어.
너무 사실 지지가 좀 널널하긴 했거든.
짜짜짜.
좀 빡세게 좀 보낼 걸.
아, 현준이.
할 거 있어. 오, 유연성 헐.
그 그,
오.